이 쌍둥이 형제가 있었는데 한 아이는 감사를 좋아하고요, 한 아이는 입만 벌리면 불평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모님이 두 쌍둥이를 사이에다 두고 시험 삼아 선물을 줬대요. 불평이 많은 아이에게는 게임기를 사줬대요. 게임기를 사주고 감사해 안 감사해? 감사한데 이 불평하는 아이는 딱 보더니 어머, 이 게임기 한물 간 거네? 역시 우리 엄마 아버지는 옛날 사람이야 그러더래요. 근데 이 감사하는 아이에게는 토끼똥을 상자에 두시 싸가지고 줬대요. 그랬더니 야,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놀리시네. 토끼를 어디다 사다 감춰 놓으시고 토끼똥을 나에게 갖다 주셨을까? 그래서 다음날 엄마 아빠가 진짜로 토끼를 사다 줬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불평하는 아이는 아무리 좋은 일이 생겨도 불평이에요. 근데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거를 줘도 감사해요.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 축복의 창고의 문이 열리는 능력이에요. 왜요? 우리가 감사하면 감사가 하늘로 올라가서 은혜의 축복이 단비가 돼서 감사하는 사람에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감사하는 자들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신다. 왜요? 감사는 예수 안에 있는 모든 보화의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이다.